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손 흔들기. 안녕하세요. 저녁 아직 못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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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녁 아직 안 먹었고요. 곧 먹으려고요. 오늘은 또 팬텀싱어 올스타전 하는 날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인스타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오랜만에. 수업 듣는데 들어오셨다고. 아이고, 괜한 제가. 아이고. 아, 오늘 간단한 저기 인터뷰가 있어가지고 인터뷰하고 차가 많이 막혀서 집에 오니까. 오늘은 무슨 날이죠? 호호포피님, 팬텀싱어 언제까지 하나요? 꽤 오래 하지 않을까요? 3월은 확실히 3월, 4월까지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엄플 건추가 공지 떴나요? 3, 인터뷰 잡지 아니고 기사예요. 헤럴드 경제 쪽. 오늘은 펜싱 하는 날. 펜싱 이거요? 아직 피곤해 보이죠? 아, 어제 녹화가 또 새벽에 끝나서. 오! <clears throat> 정제이제이님, 오늘 무대 저 응원단을 미리 봤어요. 오늘. 아, 오늘 방송될 거 어땠나요? 그냥 어느 정보도 주시지 마시고 어땠는지 소감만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언플 추가 공연이랑 구리 티켓팅 시간이 겹치는구나. 아이고. 어떡하다 보니까 3월 한 달에 롯데 콘서트홀을 3번을 가네요. 참, 이런 일도 있어요. 정말 저희 멋있게 준비할 테니까 꼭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멋있을 거예요, 공연이. 목소리 많이 잠겼죠. I'm your bean. 현수 오빠 올스타전 2 적극 추진해주세요. <laughs> 제가 힘이 없습니다. 아, 유리방송, <laughs> 유튜브에 유리방송 보셨구나. 아니요, 저 감기 몸살 같은 건 없고요. 어제 녹화 끝나고, 목을 많이 썼으니까요. 응원도 열심히 하고, 노래도 열심히 하고. 승직이, 김승직. 지금 독일 쾰른에 가 있는 우리 승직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쾰른, 뭐라 그러지? 영아티스트로 선발돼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가서. 뭐 이렇게 화질이 괜찮나요? 왜냐하면 이게 팬카페에서 생일 선물로 사주신 요 조명, 요 조명의 힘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 스피커도 설치했고 조명 2개, 여기 마이크도 있습니다. 이 확대가 안 되나? 이 마이클 잭슨이 썼다는 훈정이 형의 추천의 이 마이크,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가 다 설치했어요. 하고 큐베이스 프로그램, 작곡 프로그램 열심히 배워가지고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 조명이 괜찮은 건가? 아까 밝게 하니까 엄청 자세하게 나와가지고, 아, 이게 참 열심히 공부해봐야 되겠어요. <laughs> 컴퓨터 배경사진 제 추억이죠. 추억. 아, 여기 저희 집 방이에요. 여기서 컴퓨터 하는데 컴퓨터를 잘 안 해서 예쁘게 잘 나와요? 각도 조절을 해야 되나? 오늘 어쨌든 팬텀싱 올스타전에 제 무대가 나온다고 하는데 제가 어떤 조합으로 했을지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기대는 하지 마시고. 아, 잘 나와야 될 텐데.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에 봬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려면 뭔가 컨텐츠가 있어야 되는데 방송 끝나고 컨텐츠 연구를 좀 해볼게요. 덕분에 이렇게 연구하고 시작하게 될 것 같으니까. 근데 아직 딱 떠오르는 생각은 없어요. 한번 저도 재밌는 컨텐츠, 건강한 컨텐츠로 한번 해보려고. 아, 입꼬리가 지금 근질근질해요, 이거. 아, 간지러워. 오빠 옷 탐나요? 제가 오빠 맞나요? 맨투맨 예쁘죠? 이거 선물해주신 건데 제 멤버들입니다. 이게 별이, 저, 훈정, 별이. 아, 태진. 아, 별이가 두 명인 줄 알았네. 티키타카님, 무조건 노래도 해야겠지만 노래 컨텐츠 말고 좀 재밌는 컨텐츠 하고 싶어가지고. 올스타전 비하인드 스토리 재밌는 거. 당장 생각나는 건 없는데 어제 김광석 곡 한다고 기사가 났어요? 들켰네? <laughs> 기억에 남는 건 없고 어제 녹화가 정말 모든 무대가 정말 역대급으로 레전드였던 것 같아요. 모든 무대가 좋았지만 지금까지 <laughs> 엄청 레전드예요. 어제 너무 재밌었고 또 우리 상돈 형이 하드캐리한 것도 있고 <laughs> 고영 9897 현수님 자체가 재밌어. 저 그렇게 재미없어요. 아, 김광석님 곡이 기사에 났다고 하는데 속은 건가? 근데 어떻게 하셨지? 그쵸, 마지막 촬영이죠. 아, 바이올렛 미정 123님 감사합니다.
캠핑 컨텐츠 너무 하고 싶어요. 캠핑 가서 김치찌개 끓여다가 소주 한 잔 딱 하면서 토크도 나누고. 2813 그레이스님, 현수님 꿀잼. 근데 녹화는 마지막 녹화지만 방송은 꽤 길게 나갈 것 같아요. 전 잘 모르겠지만, 목이 많이 잠겼어요. 그래도 오늘 팬텀싱어 하는 날이니까 여러분들과 살짝 소통을 하려고 동신이 왔네요. 오늘도 동신이 또 정말 엄청난 노래 하죠. 그 엄청난 노래가 뭘까요? <laughs> 저희 언플러그드 콘서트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때 했던 거에다가 조금 더 추가해서 노래하는데, 캠핑하시려고 작년 1월 장비 다 사셨는데, 아이고, 코로나 때문에. 아까 뉴스 보니까 지금 백신이 한 24,000분이 맞으셨고 1일 확진자가 한 300명 정도 된다고 하네요. 점점 확진자는 줄어가고 접종자 수는 늘어가고 빨리 좋은 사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목소리가 생각보다 많이 잠겨서 죄송하네요. 로우톤이에요. 의상 보니까 동신이랑 현수랑 같은 팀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동신이도 힘 잡지 3호로 왜 나도 힘 잡지 인터뷰하고 사진 촬영했는데. 도시의 오페라 라이브는 언제 들을 수 있나요? 해야죠. 해야죠. 빠른 시간 내에 해야죠. 손톱까지 그럼 안 되는데. <laughs> 의상이 잘못했네요. 궁금한 게 있는데요. 높은 소리 낼 때 아래로 내리면 원래 굵어지나요? 그게 질문을 제가 잘 이해를 못해가지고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질문해 주시면 답해드릴게요. 저 언제지 한번 물어볼게요. 광주 가고 싶네요. 예전에 광주의 추억. 그때 콘서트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진짜 광주의 그 열정으로 응원도 해주시고. 뭘 먹고 그렇게 귀여워요? <laughs> 뭐가 귀여워요, 제가.
겨울소리는 여름에도 들려주세요. 더우니까 또 항상 명분이 생겨요. 겨울소리를 여름에 부른다. 여름이 너무 더우니까 또 겨울에 대한 추억도 하고 지난 겨울에 대한 또 더위를 날려버릴 수 있는 우리 겨울소리. <laughs> 또 겨울에는 겨울이라고 또 겨울소리. 마니어 케이제이님, 전라도 쪽은 왜 안 오시는지. 가고 싶어요. 전라도 음식 맛있는데. 다이어트 끝판왕? 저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는데. 요즘 왜 이렇게 청순한지 해명해주세요. 저 <laughs> 청순해요, 제가? 저 수염 깎아서 그렇게 보이나? 허인무 감독님, 오늘 나옵니다. 오늘은 나옵니다. 오늘은 제 무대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무대 또 음원 나옵니다. 어렵게 어렵게 제작진분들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정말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저는 동물학대를 절대 하지 않아요. 저는 동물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오늘 10시 반. 저 한, 뭐지? 몇 킬로 뺐지? 한 3, 4킬로 뺐나? 5킬로 뺐나? 저 몸무게도 안 재요, 사실. <laughs> 어쨌든 오늘 팬텀싱어 하는, 팬텀싱어 올스타전 하는, 이거 몇 각형이 모르겠어요? 이게 몇 각형이지? 팬텀싱어 올스타전 하는 좋은 날이니까 여러분들 안방에서 많은 응원과 박수 부탁드릴게요. 야식은 필수죠, 야식은. 그렇게 하고 오늘 제가 목소리가 너무 다운돼서 오늘은 이만 짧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촬영분도 음원 나올까요? 모르겠어요, 그건 아직. 아까 깜빡하고 질문하신 분 높은 소리 낼 때 DM 주시면 제가 답장해드릴게요. 제가 아는 한. 네, 그럼 여러분들 저녁 식사 못하신 분들은 맛있게 드시고 JTBC 10시 반, 10시 반 JTBC에서 뵐게요.
원플로우 특훈도 많이 와주세요. 광주 가고 싶다. 광주에서 그때 먹은 육회랑 사시미, 소회했는데, 소아야 미안하다. 안녕히 계세요. 잠시나마 반가웠어요. 너네 인사해. 훈정형 인사하고 태진이 별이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